안녕하세요. 고시폐인TV의 고페입니다. 여기는 당연히 가파도지. 가파도에서 짜장 짬뽕 당연히 먹고 가야지. 나는 해물짜장이랑 청보리해물파전 하나 시켰거든. 너희들도 가파도에 오면은 한 그릇 해라. 아, 날씨 장난, 날씨 보여줄까? 아이고, 보이지? 이 정도면? 아, 짜장 나왔다. 잠깐 기다려. 여기 고춧가루는 없어요? 네.
반찬 가져오는 거.
한창 나왔다. 야, 해물파전 나오면 한번 영상 한번 찍어줄게. 볼티야? 잘 나오냐? 너희 점심 잘 챙겨 먹어라. 공부하면서. 신림동 생활이 쉽지 않잖아. 고시 합격하고 일로 와, 꼭. 어? 아.
자기는
나오면 같이 먹어야지, 해물파전이랑. 인생 별거 있냐? 맛있는 거 먹고 놀러 다니는 게 그게 인생이지. 어? 동의해, 안 그래? 야, 내가 이렇게 좋은데 구경시켰는데 너네 좆대꾸하라. 꼭 달아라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어?
나왔습니다.
보여줄게. 짱이지? 이제 먹자. 배고프다. 간장을 세팅하고요.
막걸리도 하나 주실래요? 해좀 좋아. 해좀
해물파전 먹어. 이거지. 가파도에서 온 짜장 맛있죠? 너네 언제 놀러 올래, 임마? 고시촌에서 벗어나란 말이야. 합격해서 오라고. 응?
그래도 나는 항상 너희들을 응원한다. 젊음이 있을 때 도전하는 거잖아. 나이가 들면은 그 제약이 많어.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도 많고. 그러니까 할 때 한번 열심히 해봐.
전복 시켰네.
짱이구나.
아, 예.
아, 짱인데? 해물파전을 한번 초장에 찍어 먹어볼게. 이거지? 맛있다. 음. 야, 어제 영실 코스 올라갔다가 4시간 걸렸거든? 체력 방전된 줄 알았는데 또 등산 갈 수 있어. 사람이라는 게 원래 그래. 적응의 동물이야. 아, 김치도 맛있다. 국산인 것 같아. 음. 이게 청보리 해물파전이거든? 너네도 꼭 와서 먹어라. 음.
인생 짧아. 고시촌에서 들어와가지고 5년 금세 지난다. 그래서 데드라인을 확실하게 정해야 돼. 근데 양이 많다. 혼자 먹기에는 이렇게.
난 끝내 그 모습을 그래, 이제는 난 그 사랑에 대해서 알겠어. 난 그대가 나의 삶이라 믿었지. 그대를 위해서 난 사는 거라고. 하지만 그대는 내가 원했던 사랑 단 한 번도 주지 않네. 세상 앞에 더 이상 무릎 꿇지 않겠어. 더 이상의 슬픔은 없을 테니까. 그대가 날 버리고 떠나간 뒤에도 다시 조금만 사랑할 수 있으니.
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칠게. 영상 마치기 전에 좋댓구 알아야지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아디오스.